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비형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지금 현재 녹화 기준 8월 6일이에요. 30% 스타포스 세일하는 날인데 네, 70억 모은 돈이 있어서 그걸로 강화를 하고 일주일 뒤에 8월 13일쯤 16일이었나? 아무튼 그때 듄켈을 잡는 영상을 다루려고 하는데요. 원래 그 전에 듄켈을 잡았었는데 제가 영상 녹화를 안 하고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업적이 뜨진 않는데 일단은 강화 먼저 짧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결과 위주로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요. 자, 그럼 70억 8,900만 원을 가지고 강화를 시작합니다. 일단은 루타비스 먼저 강화를 좀 할게요. 네, 상위가 지금 17에서 18, 네, 총 한 8천만 원 정도 써서 성공했습니다. 다음 하의는 네, 한 방에 갔고, 모자는 한 번 실패하고 가서 네, 세부위 2억에 18성을 둘둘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BT 같은데 미리 좀 스포를 드리면 저 골클벨이 나중에 좀 많이 골을 좀 썩입니다. 자, 그럼 다시 다음 거 강화하는 걸로 넘어갈게요. 장갑을 18성 보내주고 있는데 네, 이것도 한 번에 붙어요. 절대 BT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예, 처음에 조금 흐름 탔는데 갈수록 그 흐름이 산으로 가더라고요. 바다로 가는 게 아니라. 자, 마이링은 17성까지만 하고 스탑을 했어요. 스페어가 없어가지고 17성까지만 하고 스탑을 하고, 앱솔 망토는 10성에서 17성까지 찍어 주었습니다. 애초에 에픽이기도 하고 나중에 앱솔 방어구보단 아케인 방어구 생각해서 너무 무리는 안 했어요. 그리고 신발은 샤타포스 때 16성을 만들어 왔는데 이게 생각보다 17성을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파방이 아니라 스타캐치 해제를 누르고 냅다 갈겼어요. 17 붙자마자 한 번 더 갈겼는데 예, 18성 오기로 해서 붙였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55억을 갖고 있고, 제가 저 55억으로 카루타랑 앱솔을 다 18성, 17, 18성, 거의 18성이죠. 예, 18성 둘둘을 해서 솔직히 희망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저 벨트 새끼가 욕하면 안 되지. 아무튼 저 귀여운 친구가 저를 절망편으로 만들어주더라고요. 이게 18성에서 스탑을 하려고 냅다 광크를 했어요. 근데 안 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공허의 파도 문브릿지의 버프가 끝났나 보다. 그러면은 흑의 숲을 가자. 예, 흑숲에서도 많이 붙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본섭에서 와봤습니다. 15, 16, 17, 18, 18까지 갔는데 왜 안 멈췄냐? 오기가 생기잖아요, 사람이. 예, 오기가 생겨서 18성 한번 보고 그냥 질렀습니다. 솔직히 21성 갈 줄 알았어요. 19성도 가봤어요. 21성 가고 싶었어요. 뭐라도 하나 21성 찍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마음으로. 네, 벌써 22억째 쓰고 있네요. <laughs> 게임 종료하고 네, 다시 돌아와서 저는 락 걸린 줄 알았다니까요. 아, 19성 때 멈췄어야 됐는데. 근데 또 방송 컨텐츠를 뽑으려면 그래도 스페어가 많은 거는 21성 한번 질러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냅다 광크를 했는데 네, 15, 16, 15, 16, 17, 16, 16, 16, 16, 16, 16, 16, 16을 못 가네. 저게 벨트가 어차피 몽벨 나올 때까진 계속 쓸 것 같아서 네, 지금 좀 무리를 하고 있어요. 탈벨 쓸 것도 아니고. 15성에서 빡이 돌아서 상위를 강화했는데 19성이 붙습니다. 그래도 나름 괜찮다 하고 18성 만들었어요. 그러고 스탑을 하고 이제 모자를 다시 강화하는데 모자에서 또 떨어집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또 18성을 달성을 해요. 근데 제가 이때 이미 흥분한 나머지 한 번 더 강화를 누릅니다. 그리고 모자가 터져요. 예, 제가 아까 세 부위를 2억에 18성으로 전부 보냈잖아요. 지금 모자가 또 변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뭐 변수를 할 것도 없는 게 처음에는 전 희망인 줄 알았어요. 100억 클럽 가입 축하드립니다. 근데 벨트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절망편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뭐 20성 하나라도 띄웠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런 거 없이 모자도 터집니다. 예, 씨보레. 조각 이름도 절규의 조각이더라고요. 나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네, 남은 1억으로 모자 14성까지, 예, 4성까지 찍어줍니다. 마지막 한 발 남아가지고 이거 강화하고 14성. 이제 멘탈이 나가서 소비에 있던 반지 상자를 까요. 까는데 떴습니다. 예, 저번에 제가 말했죠? Continuous ring 떴냐? 예, 떴습니다. 진짜 떴어요. 비록 2레벨이지만 이게 리레 2렙 같은 것보다 훨씬 나은 게 저거는 한 번 끼면은 계속 이제 쿨 타임 돌 때마다 가동이 되고, 그리고 괴력난신 막타나 6차 스킬 막타 이런 거 타이밍만 맞추면은 다 터뜨릴 수 있어가지고 네, 대박이 난 거죠 솔직히. 예, 2레벨 링 치고는 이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잘 리레나 뭐 웨폰 퍼프 이런 것보다 컨티링이 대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비록 강화는 그냥 솔직히 본전인지도 모르겠어요. 네, 뭐 18성 몇 개 보내긴 했는데 본전인지 모르겠고 터진 게 워낙 많고 돈도 많이 빨려서 <laughs> 근데 반지에서 대박이 나버렸다. 자, 이렇게 대충 강화는 끝났어요. 그 뒤에 뭐 저 데두링이나 모자는 다 17성으로 복구하고 올려놓긴 했습니다. 근데 영상을 제가 녹화를 못해가지고 아무튼 예, 이 spec up은 여기까지 하고, 자, 이제 일주일 정도 넘어가서 예, 듄켈을 잡으러 왔어요. 네, 주stat은 2.84 정도 되고, 네, 도핑을 마친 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기 전에 예, 듄켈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듄켈은 알려주세요 라고 부른다면 듄켈이 존나게 어렵기 때문이죠. 네, 듄켈이 진짜 억까 패턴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듄켈은 가볍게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듄켈의 스펙, 예, 노멀 듄켈 기준입니다. 하드는 달라요. 노멀은 피통이 26조입니다. 포스는 850이니까 거기에 1.5배를 더하면 1275가 돼야지 전체 아케인 보스 뻥을 받을 수 있고요. 당연히 반감 있습니다. 하드는 피통 157조예요. 하드랑 노멀의 갭 차이는 하늘과 땅입니다. 아무튼 노멀은 좀 쉬우니까 가볍게 설명을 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무엇 같은 네, 똥피약입니다. 빨간색 스턴, 파란색 실명, 그리고 초록색이 스킬 봉인입니다. 네, 피해주면 되겠죠. 다크 사이트 가능합니다. 자, 다음 빛의 기둥입니다. 시그너스처럼 미리 나온다고 모션이 떠요. 그리고 벙 터지면서 노멀은 35% 데미지, 하드는 40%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다음은 잡몹 소환입니다. 네, 소환되고 한 5초간은 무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5초 뒤에 잡몹을 잡아줘야 되는데 얘가 공격하는 게 데미지가 은근 들어와요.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방치시켜 놓으면 자폭하면서 5초간 혼란 걸리는 패턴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잡아주세요. 뭐 듄켈 패다 보면 지들이 와 다 죽어줄 거긴 한데 아무튼 피통은 노멀은 100억입니다. 자, 이제 듄켈의 꽃 엘리트 보스들입니다. 노멀 기준 66% 이상, 듄켈 체력이 66% 이상일 때 한 마리 소환, 33에서 66일 때 두 마리, 33% 이하일 때는 세 마리씩 소환을 하게 돼요. 얘네 패턴 하나하나가 괴랄하고 또 내 위치에서 떠가지고 네, 얘네 때문에 죽을 경우가 많아서 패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모카딘의 모션은 그 히어로 스킬 중에 Raging Blow를 치는 건데 맞으면 스턴 걸리면서 노멀 모드는 최대 체력 비례 5% 데미지 들어갑니다. 하드는 9%. 자, 그리고 오른쪽 사슬은 한타당 8%씩 총 6타 48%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노멀 기준. 하드는 10%씩 60% 데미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안 맞는 게 최대한 낫겠죠? 네, 안 맞는 게 좋아요. 자, 다음은 카리아인입니다. 카리아인은 일단은 왼쪽에 마법구체를 발사하는데 맞으면 슬로우 걸리면서 노멀 모드는 체력 비례 15% 데미지, 하드는 25% 들어오고요.
자, 오른쪽에 사슬은 군데군데 나오는데 맞으면 노멀 모드는 체력 비례 6%, 하드는 10%씩 4번 다다다닥 맞습니다. 다음 줄라이입니다. 왼쪽에 활 쏘는 거는 양 끝에서 sniping을 쏩니다. 맞으면 허약을 동반해서 점프를 못하고 노멀은 최대 체력 40%, 하드는 60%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사슬은 모카딘 사슬이랑 똑같이 8%, 6타씩 48% 이렇게 데미지를 입습니다. 자, 다음 CQ57입니다. 왼쪽은 파이널 컷 밀격하면서 노멀은 12%, 하드는 20%의 데미지를 입는데 슈퍼 넉백이라 점프했을 때 붕 날아가가지고 운 나쁘면 죽을 수도 있고 운 좋으면 살 수도 있습니다. 자, 오른쪽은 팬텀 블로우인데 원펀맨이라고 해요. 그래서 노멀은 최대 체력 4%, 하드는 7%씩 6번의 피해를 입히는데 얘랑 플레드랑 동시에 터지면은 레투다 킨 상태에서 원콤 납니다. 자, 다음 방금 말한 플레드인데 일단 왼쪽은 헤드샷, 노멀은 체력 비례 20%, 하드는 30% 데미지 입고 네, 그 혼란 걸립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아까 팬텀 블로우와 겹치는 일레이지입니다. 이거 두 개 동시에 맞으면 죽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노멀은 체력 비례 3%, 하드는 5%씩 9번 피해 입습니다. 자, 본체인 듄켈 패턴입니다. 먼저 넉백입니다. 노멀은 맞으면 40%, 하드는 50% 피해 입고 후방 판정이 후에서 일단 구석에 몰렸다면 맵 중앙으로 듄켈을 끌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스탠스 다 무시하고 밀쳐내요. 자, 다음 내려찍기 파쇄입니다. 듄켈이 올라갔다가 검으로 내려찍는데 노멀은 45%, 하드는 60% 피해 입고 맞으면 스턴 걸립니다. 내려찍는 위치에서 벗어나거나 상단 점프 쓰면 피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절단입니다. 병력 일섬이죠. 병력 일섬. 노멀은 맞으면 60%, 하드는 90%의 피해를 입어요. 엎드리면 살 수 있긴 한데 모카딘이나 낙함을 맞으면 다시 일어나기 때문에 엎드리기보다는 약간 저는 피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운석 낙하입니다. 저렇게 검을 내리 찍으면서 운석 4개가 천천히 떨어집니다. 노멀에서는 30%, 하드에서는 40% 피해를 입고 다크사이트 쓰면은 지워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검기입니다. 월화천충인데 노멀 모드 120%, 하드 모드 150% 받는 즉사기입니다. 멘트는 한번 받아봐라 별조차 갈라버리는 내 궁극의 검기를 이라는 중2병 멘트를 날리면서 검을 뒤로 째끼고 팡 하고 쏩니다. 맞으면 즉사니까 저 듄켈 뒤쪽으로 가서 피해 있거나 듄켈이 맵 끝에 있으면 반대쪽으로 뛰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듄켈을 들어가서 듄켈을 한번 공략해봅시다. 지금 스탯은 2.84 정도 되고 네, 최소 컷은 아닙니다. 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처음 클리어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번 주에 깼는데 제가 OBS 녹화를 못해가지고 지금 다시 그 다음 주 클리어 영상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네, 버프랑 다 올려주고 있고요. 가만히 서서 버프 올리면은 막 밀격당하고 소환수 맞고 똥 맞고 해서 버프 올리기 힘듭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켜주세요.
자, bind 걸고 중간에 스임미 넣어주고 딜을 넣고 있습니다. 이때는 지금 막 6차 스킬을 중간에 이렇게 넣어주고 하고 있는데, 제가 막 이것저것 해보던 결과 제일 좋은 거는 괴력난신 끝나기 한 11초 전에 레투다랑 엠버 올리고 6차 쓰고 바로 또 괴력난신 쓰는 것도 괜찮고, continuous ring 먹었으니까 그거 타이밍 맞춰가지고 둘 다 터뜨릴 수 있으니까 그것도 맞춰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딜을 넣어주고 있고요. 맞다. 노블을 안 켰어요. 내가 지금 막 못 치고 있나 나도 순간 얼탔네. 씨. 그래, 그거 맞아. 나 저때 처음 극딜 때 노블 안 켜가지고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하지 싶었거든요. 자, 첫 극딜 이렇게 노블 안 쓰고 밸런스 맞춰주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또 뭐 있냐. 예, 그거에 단데 어떡하죠? 자, 이제 듄켈의 모든 패턴은 피해주면 되는데, 아 맞다, 이거 팁 하나 드릴게요. 오른쪽에 문 하나 설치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피해줄 수 있습니다. 피해주고, 네, 또 거리 두면서 공격하다가 듄켈이 모션이 빨리빨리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한번 공격하고 한 2초, 3초 정도의 delay를 가져요. 3초까지는 아닌 것 같다. 한 1초, 2초 정도. 그때 이제 또 패다가 또 이렇게 올라가면은 문 타고, 네, 돌아다닐 때는 웬만하면 다크 사이트 유지하면서 똑 맞아도 미스 뜰 수 있게 반복하면 됩니다. 또 문 타고, 그러니까 축지문만 이용하면 절대 죽을 일 없다. 자, 듄켈이 아까 말했다시피 되게 어려운 보스지만 호영한테는 쉽다. 네, 스킬 봉인 걸려도 살살 걸어가면서 저기 위에 운석도 미리미리 지워주는 게 좋아요. 네, 저렇게 지워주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패턴 겹쳐서 밀격, 운석, 운석, 운석 맞아가지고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운석은 보이면 웬만하면 지워주세요. 저 빨간 색깔 커다란 느릿느릿하게 오는 운석. 그리고 점프할 때 포지션 보이면은 축지문 타거나 바로 딴 데로 더블 점프 해줍니다. 채공에서 피해도 되긴 하는데 그러다가 저 돌덩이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다크 사이트 키고 채공하면 되지 않냐라고 물어보면은 다크 사이트 키다가 내려찍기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다크 사이트가 직발이 아니라 기술을 써야 켜지는 애라서 네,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 내려찍기가 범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엄청 좁은 것도 아닌데 엄청 넓지도 않아서 살짝 피해주면 됩니다. 자, 또 극딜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네, 3분이 벌써 돌았네요. 혼자 떠들다 보니까 3분이 지났습니다. bind 걸고 레투다 엠버 올리고 리레는 없지만 딜을 넣어주면서 continuous ring 시간을 checking을 해줍니다. 네.
계속 어차피 저기에 12초 쿨 타임에 6초 간격으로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얘는 극딜 유지 시간이 기니까 continuous ring 괜찮은 것 같아요. 2렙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뽕을 잘 뽑고 있습니다. 자, 막타는 컨티링 돌 수 있게 네, 딱 맞춰서 막타 쳐주면 됩니다. 자, 이제 체력이 얼추 66% 정도 됐는데, 네, 여지껏은 족밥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밥이 됐다. 이제 조는 빼야 된다. 왜냐? 소환수가 두 마리씩 나오기 때문이죠. 듄켈의 어려운 점은 그 피가 많을 때가 아니에요. 피가 많을 때는 진짜 한없이 약한데 저게 두 마리씩 소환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아주 조금 더 힘들어져요. 조금. 그래도 막 그렇게 엄청 크게 체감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위험한 상황들은 나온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된다. 저기 팬텀 블로우 그리고 동그라미 카리아임이 보내는 것도 있죠. 네. 왔다 갔다 하면서 피해주고 또 극딜 넣어줍니다. 7분 정도에 거의 한 50% 조금 안 되게 깠네요. 네, 막타도 써주고 지금 시드링이랑 다 터졌죠. 막타도 써주고 괴력난싱도 시드링이 다시 터져야 되는데 안 터졌어요. 아, 이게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신경 쓰고 하기가 좀 빡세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저렇게 두 마리씩 나오는 거 잘 피해주면서 플레이 해주면 됩니다. 솔직히 저는 여기서 뭐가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이거를 못해요. 왜냐면 듄켈은 운빨 존망 보스이기도 하고 그냥 제가 줄 수 있는 팁은 오른쪽에 축지문 까세요. 그리고 다크 사이트 쓰면서 돌아다니세요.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뭐 극딜 할 때 하나씩 올리세요. 맞으면 중간중간 몽유도원 잘 써주세요. 자, 이제 체력이 얼추 달아서 33% 이하가 되었습니다. 이제 잡몹이 3마리씩 나올 때가 된 거죠. 근데 2마리씩 나올 때도 있어요. 이게 패턴이 겹치면은 한 마리는 안 나오니까 그래서 2마리씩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패턴이 안 겹쳐야지 3마리가 나오고, 만약에 활 쏘는 애가 한 마리 나왔는데 또 활 쏘는 애가 같이 나오는 패턴이 겹쳤다 그러면은 예, 3마리 중에서 2마리만 나오고, 그러니까 똑같은 애가 2마리 동시에 나오진 못한다. 뭔 말인지 몰라도 일단은 그런 식이다. 네, 제가 좀 설명 표현이 잘 안 되네요. 근데 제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나무 위키에서는 33% 이하면은 노멀에서 3마리씩 나온다 했거든요. 근데 3마리씩 이렇게 한 번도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이게 아닌가? 33%인가? 뭔가 나무 위키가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자, 극딜을 넣고 네, 이제부터 3마리씩 나오네요. 방금처럼 네, 3마리씩 나오는 거 봤죠? 쪼로록. 저 때부터가 조금 패턴이 괴랄해집니다.
일단은 6차 스킬을 넣고 괴력난신까지 막타를 칩니다. 치고 구석 가서 축지문을 깔아야 되는데 안 까네요. 자, 활 쏘는 애, 그 마법사, 그리고 도적까지 세 마리 한 번에 나오고, 도적, 마법사. 이번에 두 마리만 나왔죠. 저런 식으로 똑같은 애가 동시에 나오진 못한다. 이번에는 활 쏘는 애, 전사, 도적 이렇게 세 마리 나왔고, 이번엔 도적, 마법사 두 마리 나왔고, 3, 2, 3, 2. 이번에는 해적이랑 도적 두 마리. 이번에는 도적, 활 쏘는 애, 전사 이렇게 나오고, 네, 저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허나 다 피해주면 되겠죠. 직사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패턴만 겹쳐서 안 맞으면 됩니다. 자, 위에 거 싹 지워주라고 했죠, 제가 아까. 위에 거 싹 지워주시고 또 구석 가서 뒤에 넣어주면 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듄켈을 클리어 해주면 되겠습니다. 데카는 5개, 풀데카죠. 풀데카 남기고 클리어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노멀이라서 이렇게 지금 풀데카로 막 제가 좀 신컨처럼 좀 잘하는 쉐끼처럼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 하드에서는 제 거 본캐로 해도 본캐가 하드 듄켈이 10분, 13분? 아니, 10분 정도 걸리나? 아무튼 그 정도 걸리는데 그 사이에 5번 다 죽을 때도 많아요. 이게 확실히 좀 달라요, 난이도가. 노멀이랑 하드랑 난이도가 좀 차이가 커서, 네. 일단 노멀에서 연습을 빡세게 하시고 하드 도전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리어를 완료했습니다. 그럼 상자를 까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123%네요. 123%의 드랍률로 상자를 까서 에스테라 이어링이 안 떴어요. 뜨는 게 없죠. 자, 이렇게 영상이 마무리됩니다. 자, 이렇게 벌써 9월이 다 돼가는데 8월 초 강화쇼 영상과 그리고 8월 중순에 듄켈을 클리어한 거를 담게 되었습니다. 이제 컨텐츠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있어요. 왜냐면 보스 하나하나 위로 갈수록 애들 피통이 너무 많아가지고 뚝딱뚝딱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자, 그래도 꾸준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이 좀 긴 관계로 여기서 녹화를 마무리할게요. 자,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곧 구독자 50명 다 돼가니까 화이팅! 자, 그럼 여러분 9월 시원하게 잘 보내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